예, 안녕하십니까. 이십오 년생의 오춘봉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어, 이월 오늘 목요일인데 며칠, 무슨 요일인지 모르겠, 며칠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하여간에 이제 석쇠 참숯불구이, 예, 갈매기와 뒷고기 왔습니다. 이렇게 메뉴는 뭐 김치찌개 뭐 여러 가지 있지만은 갈매기죠, 갈매기. 갈매기살. 쫀득한 갈매기살. 자, 입장. 자, 이렇게 메뉴 보시면 뒷고기부터 해서 특수 부위가 좀 있고요. 아, 저희는 이제 생갈매기살 삼 인분 시켰어요. 예, 뭐 모든 부위도 있는데, 자, 이렇게 뭐 셀프를 딱 이용하는 문구가 있고, 이렇게 생갈매기살. 이게 갈매기야, 이거 갈매기. 자, 갈매기에 소스 탁, 이거 새우, 저 갈치 속젓 이거 딱 한 점 했으면 이거 소맥 한 잔 말아야 되잖아요. 소맥 한 잔 말아주세요. 네. 됐어요. 그냥 따르면 돼, 그냥 소주. 자, 됐습니다. 어우, 만호비네. 자, 요렇게, 예, 양파 초무침에다가 갈매기 또 속젓 살짝 찍어서 마늘 하나 올려서 준비했습니다. 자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우리 뽕스팸이 다 고생했고요. 오늘 한 잔술로, 예, 하루 피곤함 잊고 또 다 건강하길 바란 마음도 보냅니다. 자, 원, 투, 쓰리, 터러. 아, 차돌 된장찌개도 확 나왔네요. 아, 갈매기에 차돌 된장찌개. 자, 이렇게, 예, 목요일날 불금을 앞두고 즐거운 식사 자리하고 있습니다. 다들, 어, 사랑하고 아낀 사람과 맛있는 식사 자리, 그리고 또 건강 유의하는 점, 유의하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한 잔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쌈박 안에 털어. 시원합니다. 그리고 양파 초절임에 딱 한 점 쌍파, 갈매기에 양파, 그리고 마늘, 이런 느낌이죠. 네, 투하 입장. 이거 사이즈는 치즈, 이거는 계란찜. 이렇게 치즈에 싸서 먹으라는 얘기죠. 고기를 치즈에 이렇게 싸서 치즈 갈매기 속젓 살짝 찍어서, 네, 한 점 더 먹겠습니다. 어우, 이 갈매기살에서 약간 소고기 느낌이 나네요. 자, 즐거운 목요일 되시고요. 다음 영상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